진정해 차윤희. 그렇게 그으면 아프기만 해. 사람 그렇게 쉽게 안 죽어. 그래, 난 그날 밤 네가 겪었던 건 몰라. 하지만 지금 네가 하려는 짓은 너무 잘 알아. 너 사람이 진짜 죽으려고 손목을 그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뜨거운 피가 상처 위로 흐르고 심장이 손목 위에서 뛰는 것처럼 미친 듯이 뛰는 게 느껴져. 어. 세상 미련 따윈 없어서 칼을 댄 건데 고통 뒤에 숨어있던 수많은 미련들이 나를 붙잡아. 모든 게 내 탓이라고 느껴졌어. 살아 숨쉬는 것조차 죄인이라고 생각했어. 그래서 나만 없어지면. 근데 그날 이후 난 지금껏 후회 속에 살고 있어. 그러니까 제발 그날 밤 그러니까 제발 그날 밤 있었던 일을 네 탓으로 몰고 가지 마. 넌 피해자야. 세상 어떤 누구도 널 탓할 순 없어. 탓해서도 안 되고 서로 그게 너 자신일지라도. 네 상처 절대 추하지 않아. 살려고, 살아내려고, 살고 싶어서 발버둥 쳤던 네 흔적이니까. 그러니까 살아. 살아내, 윤희야.
아.